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생기부는 과연 무엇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에서 가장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전형은 수시 전형입니다. 현역 학생들이 가장 많은 인원으로 대학에 합격하는, 거의 대부분은 이제 절반 이상의 현역 학생들이 이 수시 전형을 통해서 대학에 합격하게 됩니다. 그러면 수시 전형으로 대학을 갈 때 가장 중요한 게 생활기록부, 생기부예요. 그래서 입시철이 되면 당장 입시를 진행하는 고등학생 학부모가 아니더라도 생기부에 대해서 생기부가 뭔지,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과연 생기부로 대학을 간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기부는 과연 뭐고 이제 어떻게 생기부로 대학을 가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짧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생기부와 그렇지 않은 생기부는 과연 무엇일까? 일단 좋은 생기부라고 하면요, 성적이 좋은 이제 생활기록부가 있겠죠. 생활기록부의 성적, 출결, 세특, 동아리 그런 것들이 다 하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보는 거 성적. 성적은 지금 1학년은 5등급제, 2, 3학년은 9등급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9등급제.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1학년 같은 경우에는 등급, 원점수, 평균, 이제 요렇게 생기부에 적혀져 나오고요. 2학년, 3학년은 9등급제 등급과 원점수, 평균, 표준 편차가 적혀서 나옵니다. 등수는 생기부에 적혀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성적이 좋은 생기부가 좋은 생기부죠. 출결은 입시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출결도 개근이면 좋겠고요. 동아리 활동, 그런 것들이 이제 생기부에 적혀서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이 이제 성적이나 출결이나 그런 거는 생활기록부에 나온다는 거는 다 알고 있고요. 좋은 생기부라고 하면은 그럼 어떠냐, 어떤 동아리 활동, 어떤 세특 활동이 들어가 있는지를 이에 따라서 우리가 좋은 생기부랑 나쁜 생기부로 나눠지는데, 무조건 좋은 말만 많이 써 있다고 해서 좋은 생기부는 아니에요. 미사어구, 이런 것들이 많이 써 있다고 해서 좋은 생기부는 아닙니다. 좋은 생기부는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그냥 뭉뚱거려서 한 게 아니라 어떤 목적어에 관련된 활동을 어떻게가 들어가서 어떤 방식으로 수행을 해서 어떤 결과물을 냈다가까지가 좋은 생기부의 표본입니다. 그냥 무조건 잘하고 우수하고 칭찬하고 그런 게 아니라 어떤 활동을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떤 결과물을 산출했다가 이제 좋은 생기부고, 이거를 수행하지 못한 생기부가 좋지 않은 생기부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좋은 생기부라는 거는 세특 안에, 과목 세특 안에 수학이면 수학, 국어면 국어, 영어면 영어, 탐구면 탐구, 그거에 대한 수행평가, 연구과제, 토론 주제, 아니면 결과물들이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떤 수행을 어떤 결과로 도출했다까지가 있어야 좋은 생기부입니다. 결과가 좋고 나쁘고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크진 않고, 생기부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어떻게, 무엇을, 어떤 과정을 통해서 수행을 했는지에 대한 과정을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과정의 완성도가 중요합니다. 생기부를 가장 잘 받는 중요한 첫걸음은 성실한 학교 생활입니다. 우리가 이 입시철만 되거나 아니면 성적을 산출하는 학기말이 되면 부모님들이 세특 활동을 보고 와, 우리 선생님들 너무 일을 안 한다, 너무 일을 못 한다, 또는 우리 아이 너무 생기부를 이상하게 줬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의 선생님이 불공평하지 않아요. 시골에 있는 100명 남짓한 고등학교에 월등하게 잘하는 전교 1등을 서울대 또는 의대를 보내기 위해서 아직까지도 2등이나 3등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학교들도 분명 아주 극소수이긴 하지만 있다고 들었지만, 보통은 요즘 선생님들은 굉장히 공정하게, 공정한 과정과 공정한 자세를 가지고 생기부를 산출합니다. 오히려 미사여구를 많이 써주는 선생님은 좋은 선생님이 아니에요.
딱 그 내용에 대해서 그 내용의 결과물을 확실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게 좋은 결과물이든 나쁜 결과물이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선생님이 좋은 생기부를 써주시는 선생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만 보니까 선생님이 너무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아무리 성적이 좋아도 수행이나 아니면 그것에 관련된 그 생기부에 관련된 그 연구 과제나 그런 산출물을 정확하게 기한 내에 명확한 과정이 없이 내지 않았거나 아니면 산출물이 부족했다면 좋은 세특을 써줄 수 없어요. 만약에 내가 굉장히 노력하고 좋은 과정을 펼쳐서 생기부를 썼는데, 근데 이 생기부를 선생님이 내가 노력한 것보다 부족하게 해줬다. 그러면 면접에서 충분히 소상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지원하는 대학의 면접관은요, 이 학생의 꼬투리를 잡아서 떨어뜨리려고 하는 면접관이 아니라 이 학생의 우수한 부분을 찾아서 우리 학교에 맞는 학생을 뽑아주려고 하는 면접관이기 때문에 생기부 세특에 있는 내용을 굉장히 자세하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그 면접관들이 들으면 알아요. 아, 이게 남의 도움을 받은 세특이구나. 결과물 산출물이구나. 아, 이 학생이 산출물의 결과는 부족했지만 자신이 진짜 수행을 했구나. 아, 학교 선생님은 이렇게 써줬지만 이 학생 진짜 자질이 있다 없다를 입학사정관이랑 면접관은 면접을 봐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생기부를 잘 받는 중요한 첫걸음은 제가 성실한 학교 생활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아이가 성실한 학교 생활을 현재 수행하고 있는지 고민해 보시면 어느 정도 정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말 성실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어요? 저 학원을 운영하고 있지만 가르치는 학생들, 제 아이한테도 가장 중요한 거는 성실한 학교 생활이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때요? 학교는 빠져도 학원은 빠지지 않죠. 이건 정말 너무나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학교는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학원 시험 때문에, 학원 수업 때문에 학교는 빠지지만 학원은 빠지지 않는 형태. 이런 가정환경과 이런 풍토 속에서 어떤 아이가 학교의 중요성을 느끼고 학교에 성실하게 임할 수 있을까요? 그런 학교에 대한 성실성이 수행에서도 세특에서도 반영이 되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아이들에게도 항상 이야기해요. 국어든 영어든 수학이든 탐구든 뭐든 니네가 선행을 얼마만큼 했든 학교 수업을 굉장히 꼼꼼하게 들으라고 이야기합니다. 학교 수업을 꼼꼼하게 듣는 친구가 학교에 대한 성실한 학교 생활을 진행할 수 있고, 그런 친구가 세특과 수행에서도 훨씬 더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업을 열심히 들어야 세특의 방향성도 수행의 방향성도 잡을 수 있고 내신에서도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잡을 수 있는데, 우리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부모님부터 학생들에게 이르기까지 학교의 수업을 너무나 불신합니다. 실력이 부족한 선생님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자질이 떨어지는 선생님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그들의 역할입니다. 내 역할은 내가 충실히 수행해야 되죠. 국회의원이, 대통령이 법을 어기고 멋대로 행동했다고 해서 나도 법을 어기고 그들에게 벌을 내릴 수는 없어요. 그들은 그들의 몫으로 심판을 받는 거고, 나는 나 스스로 법을 지키면서 새로운 변화의 방향을 찾아야 됩니다. 설령 요즘 학교 선생님들 다 실력이 좋지만 준비가 덜 된, 실력이 부족한 학교 선생님 때문에 학교 생활이 망가지고, 그리고 내가 성실한 수행과 세특을, 생활기록부를 만들지 못했다면 그건 온전한 내 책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도 제발 우리 아이에게, 학원 강사가 하는 말이에요. 우리 아이에게 성실한 학교 생활, 수업을 온전히 듣고 그 무슨 일이 있어도 되도록이면, 물론 생리통 때문에 아파서 생결을 쓰거나 그런 건 할 수 없지만 되도록이면 학교를 빠지지 않고 성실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생활기록부 세특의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요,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생기부는 과연 무엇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짧게 이야기해봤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은데 길면 <laughs> 여러분들이 잘 안 보시니까 짧게 이야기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